자, 다이아 승격전 승패승 네 번째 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 이게 먹었으면 됐죠.
퍼스트.
아, 퍼블 내 건데. 집공 뭔가 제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좀 약해진 것 같아. 나이스. 찌려버렸습니다. 녹턴과 아트록스 사이를 갈라놓는 환상적인 플레이. Q 빠졌다. 기모띠. 야, 뭔 킬 줄게. 아, 이건 어차피 분노는 죽여야지. 골카. 야, 미니언 골카는 그 와중에 미니언 골카를? 무조건 잡자 이거. 녹턴아, 레드가 살아있어. 레드 먹으러 와야지. 돌기야. 나이스, 갸이다. 깜짝 놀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세요, 손님? 궁! 그렇지. 트록스와의 라인전에서 압도적으로 진다고 해도 클레드는 로밍형 챔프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그러면 안 되죠. 그죠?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포도 get 볼 수도 있겠는데? 간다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야, P28에서 겨우 탔네요. 아주 좋습니다. 전령까지. 야, 적팀 잘라먹는 게 좋아가지고 조합 자체가. 나 궁 있는데 한번 들이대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동탁님 반갑습니다. 어이구 감사합니다. 덕분에 재밌게 하고 계시다니 저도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데 그냥 궁 박아도 다 잡는 거야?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적 double kill.
Triple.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궁 죽여. 야, 저걸 살려주네. GG. 테리가 드디어 오랜만에 다이아 승격전에 성공했네요. 하, 감사합니다. 그브가 잘해줬어. 승격! 성공입니다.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어쩌면 좋아.
감사합니다. 승급 성공입니다.